사진을 접하는 팁을 좀 하나 드리자면 그런 거예요. 내가 찍고자 하는 그 목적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옛날에 케빈 카터라는 사진 기자가 하나가 있었어요. 이만한 큰 독수리가 한 주먹만한 어린애가 못 먹어서 죽을 것 같은 그런 현장이 아프리카에 있어, 수단에 있었어요. 근데 이 사진 기자가 그걸 딱 봤어요. 그 죽으면은 그 독수리가 와서 그걸 먹어요. 사진 기자가 야, 이거 하나를 찍으면은 이 수단의 현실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겠다. 풍경 안에 내 시각이 담았으면 거기에 내 후각도 그 사진 안에 후각의 느낌도 있어야 되고 청각의 느낌도 있어야 되고 어떤 그런 미각의 느낌도 있을 만큼 그 안에 풍부한 것들이 있을 때 흔히 말하는 풍경이라는 어떤 이름을 달게 되는 거예요. 빛을 읽는 본인만의 느낌이 필요해요. 흔히 말하는 맞짱 뜨는 느낌으로 역광이라든지 사광 이런 사진을 찍어요. 작품 사진을 찍을 때. 본질 같은 거, 성격 같은 거, 후덕함, 아니면 어떤 그런 것들이 사진 안에 묻어날 때 그게 인상사진이 어떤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는 것이지, 아무런 그 안에 그 사람한테 그것이 묻어나지 않으면은 인상사진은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사진을 조금 접할 때 내가 어떻게 접하는가를 조금 생각하면서, 아, 내가 이건 기록으로 만들고 기록으로 이 문화재를 정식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다.
시간은 보통 9시 출발해서 12시에 끝나고 점심 먹고 해산.
그래서 처음으로 간 곳이 여기 안동권씨 유회당 종가일원이라고 해서
그리고 이제 일찍 가면 뭐 7시 아니면 8시면 시간 조율하고 그래도 저기 뭐야 간식이나 뭐 식사 하고 해산.
조선 영조 때 호조판서를 지낸 권이진 선생이 처음 자리를 잡았던 곳이라고 해요.
나오게 훨씬 더 그러면은 이
무슨 동이에요, 여기는?
여기 중구 무수동,
부분도
무수동.
무수천하마을이라고 하지.
여기 보면은
여기에 터를 잡았고 작은 연못도 있고, 또 요게 광영정이라는 저기 작은 정자 저기를 광영정.
여기 몇 월이에요? 아직 싹이 안 올라왔네요, 나무에.
이게 4월 18일인가?
조금 올라왔구나.
예, 그때 첫 출사를 이제 산성 사진팀이 이쪽으로 간 거죠.
음, 꽃도 너무 예쁘고.
이쪽이 이제
유회당의 가장
유형문화재 29. 이쪽에 있는 건 거의 다 유형문화재라고 보면 되지.
이렇게 다 이 틀을
음.
이 권이진 선생은 이제 또 집안 연계하면 저쪽 공부의 남간정사, 그게 송시열 선생, 예, 그분한테도 영향을 사사를 받았다고 하지.
흔히 말하는 이 틀 안으로 저 유회당이 보이잖아요. 그런 시각이 훨씬 더 그 평범한 시각이 아니고.
광영정이라고 써있지. 현판. 이게 눈여기 안 보이면 안 보면 못 봐. 이 안에 또 현판이 다른 게 또 하나 있는데, 오늘 이 영상은 이제 이 사진 출사를 간 그 기록물로 남길 영상이니까 깊이 있는 내용은 없어요, 사실. 이게 지금 300년이 넘은 건물이지.
거기 좀 잠깐만 비켜줘 보세요. 예?
새소리가 들리네. 음, 새소리가 너무 좋다.
지금으로 말하면 장관급에 해당되는 호조판서를 지내는 사람인데, 이 선비의 어떤 그 품격이 느껴질 만큼 검소하고 소박한 가옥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하는데,
하나, 둘, 셋.
멸치 하면 대가리 하십니다.
네, 갑니다.
자, 멸치!
대가리!
리자는 길게 멸치!
대가리!
두 번째로 이동한 곳은 이제
멋지다.
유회당. 유회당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유형문화재 6호 유회당이라는데, 유회당이라는 거는 그 권이진 선생의 호를 말하는 거죠. 호를 갖다 그대로 이 건물의 이름을 유회당이라고 한 거지.
이게 만지작거리고 싶은 그런 것이 또 있거든요.
가마터에 가면 가마터 표지판만 있어요, 표지판.
무수동에 멋진 곳이 많네요.
그리고 가마터 형체가 안
그 전에 이제 낡았던 거 다 떼어내고 다시 이쁘게,
아, 이것도 최근에 새로 했대요, 깔끔하게. 전에 지저분했었는데.
또 이쪽에 치유의 숲이 또 들어서고 있어가지고 공사 중인 거기 안쪽으로, 거기도 굉장히 멋있어질 것 같아요.
야,
여기는 유형문화재 6호.
정돈이 잘 돼 있네, 담도 그렇고.
오히려 빌딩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빌딩에서 그런 것들이.
음, 오, 여기 한복 입은 여인이 한번 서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오, 나무가. 아, 멋지다.
이 유회당은 1714년도에 지어진 거니까 거의 300년 좀 넘었지.
나무들이 멋진 곳이네요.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다.
이 또 뒤에 있는 건물이 이제 삼군정사라고 해서 대전에서 유일하게 15소이고 귀궁제는 제사라고 하네요.
세상에. 이쁘다.
아, 이게 광고하기 좋은 게 아니고 이게 20mm인데 문제는 해상력이.
여기 또 유명한 나무들이 있지.
아, 멋지다, 진짜.
오래된 나무들 다.
어. 이거 뭐지? 이거 탱자나무인가? 낫이 익은데, 가시가?
여기 이제 탱자 그 나무도 있고 유명한 나무가 또 배롱나무.
배롱나무, 배롱나무도 멋지지.
배롱나무도 그쪽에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세 번째 간 곳이 이제 유형문화재 8호인 여경암.
아, 여긴 처음 보는데? 이거 어디지?
예. 그 유회당 뒤로 해서 산속으로 들어가면 이 산중에 있는
아, 오, 이야, 모르는 데가 많았네.
여기도 18호 유형문화재.
음,
뒤쪽에 산신당이라고 있거든. 거업제, 여경암 거업제.
음. 여기도 무수동인가?
그치, 무수동이지.
이야, 좋은 데가 많네, 무수동. 어.
이게 다 이 좋은 터가 이게 다 공부하기 위해서, 후학들 가리키기 위해서 세운,
음. 아, 그럼 무수동 자체가, 이야,
어떻게 보면 옛날 말하면 선비마을이고,
그러니까. 어우, 담도 멋지네.
그러니까 이런 나무들이 다 그 시대를 따라왔어.
음,
아니, 아니지.
정말 유산이네. 나무도 마찬가지고.
문화재지, 문화재.
돌탑도 다.
우리 동네에 있는 문화재인데 사람들이 여기를 잘 몰라요.
꽃 색깔. 음.
이제 여기는 그 절로만 생각하고,
아, 저기 등 걸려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가 보다.
아니, 지금은 절은 맞는데,
어우, 멋지다.
네, 안녕하세요. 산성동 마을에서 왔어요.
그림이네, 그림 완전. 뒤에 대나무하고.
여기가 이제 산신당이라고.
음,
산신제 하는.
이야, 대나무도 저런 빛이 나오는구나. 자태, 자태가 아주.
<laughs>
고양이가 명품 같아. 관리를 잘 해놨다.
1차는 여기까지.
음.